안녕하세요. 수인재두뇌과학 이슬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말이 느는 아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도와줄까요? 에 대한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말이라고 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죠. 사람 사이에서 여러 가지 내 생각을 표현하기도 하고, 그리고 내 생각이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으면 짜증도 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게 사회성 발달에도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언어 발달이 사회성 발달이라고 하는 더 큰 아이 행복을 위해서도 중요한 발달적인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생후 한 첫 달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옹알이와 그리고 외마디 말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엄마, 아빠라고 하는 요 외마디 발화는 통상적으로 12개월 전후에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 이후부터 아이들이 한 36개월 정도까지는 단어를 위주로 하나하나씩 말을 해나가기 시작을 하다가 어느 순간 문장을 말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바로 그 시점이 한 24개월 좀 넘어간 시점부터 문장으로 유창하게 이야기하는 언어 발달이 좀 훌륭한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우리 애는 그러면 두 돌이 넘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막 문장 단위로 이야기 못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에는 말을 담당하는 영역이랑 듣는 걸 담당하는 영역이 따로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보통은 왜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남자아이들이 말이 좀 늦되고 여자아이들이 말이 좀 빠르다라는 이야기를 어르신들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그 이유는 말하기와 관련된 좌측 전두엽에 있는 브로카 영역의 발달 속도가 여자아이들이 조금 더 빨라요. 근데 듣고 이해하는 데 관련된 그러한 수용 언어라고 이야기하죠. 이 부분과 관련된 기능은 약간 왼쪽이긴 한데 귀 위편에 베르니케 영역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수용 언어 발달을 담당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남자아이들도 같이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아이들 입장에서는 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만 그걸 어떻게 좀 조리 있게 표현하거나 문장 단위로 말하는 게 약간 여자아이들에 비해서 늦을 뿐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부모님들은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해주세요. 우리 아이가 지금 4살 정도가 됐는데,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4살이면은 최소한 그래도 36개월 넘어간 거죠. 그래서 4살이 넘었는데도 뭔가 이렇게 말 제대로 못하고 우리 아이가 자폐가 아닌가 너무 걱정이 돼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기도 하는데, 자, 언어 발달이라고 하는 거는 너무 걱정을 하시기 전에 이 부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름을 불렀을 때 아이가 쳐다보는지 쳐다보지 못하는지, 이게 제일 사실 어떻게 보면 중요하고요. 그리고 좀 복잡한 어떤 심부름, 예를 들어서 뭐 주영아 우리 냉장고 가서 주스 하나 따라서 먹어볼까? 라고 했을 때 지시사항이 사실 이거 되게 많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느 정도 다 수행을 할 수 있으면 비록 말을 하는 것 자체는 조금 늦되다 하더라도 어느 일정 시점이 지나면 분명히 폭발적으로 아이가 발화가 늘어나는 시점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 늦되다라는 것만으로 여러 가지 뭐 발달적인 문제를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언어가 늦되다라고 해서 반드시 또 지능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은 말을 조금 원활하게 하지 못하는 아이들의 지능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느냐? 그 아이의 지능이라고 하는 거는 행동을 보면 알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병따개가 있는데 그거를 아이가 잘 돌려가지고, 혹은 뭐 레고 같은 블럭을 잘 조립을 한다 그러면 지능 자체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엄마에 대한 이야기도 잘 알아듣고 그대로 행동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지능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자, 그러면 실제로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을 감안을 해서 놓고 봤을 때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는 발달 검사라는 게 있어요. 보통 이제 뭐 베일리 발달 검사라던가 아니면은 아동 전반적인 아동 발달 검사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표현 언어와 수용 언어의 발달 괴리가 조금 많이 나게 되면은 그 발달 격차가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검사를 하시게 되면은 거기서 얻어가실 수 있는 건, 아, 우리 아이가 듣는 거는 이만큼 이해를 하고 있는데 표현하는 게 이만큼 좀 적구나. 그럼 이 격차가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알아가시는 게 너무 중요해요. 자, 뭘까요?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알아듣는 건 너무너무 많은데 내가 표현이, 즉 말이 잘 안 돼가지고 전달이 안 되면 아이 가슴에 응어리가 생기겠죠. 즉 감정적인 폭발이라던가 좀 짜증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욕구가 제대로 바로바로 충족이 되기 힘들기 때문에 그게 좀 불필요한 불안이라던가 혹은 좀 분노 폭발, 그리고 약간의 공격적인 행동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기 위해서라도 그런 맥락에서의 언어 발달 검사는 한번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 이외에 뭐 너무 심각하게 뭐 발달적인 문제, 뭐 자폐라던가 뭐 기타 좀 전반적인 발달 장애에 대해서 너무 섣불리 걱정을 하시는 거는 조금 전반적으로 엄마가 불안하면은 우리 아이도 당연히 정서적으로 민감해지기 때문에 섣부른 걱정 혹은 근심보다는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지금 어느 정도 발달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발달의 격차가 혹시라도 좀 벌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어떻게 채워줄 수 있는지 구체적인 전략을 함께 모색해 보시는 것도 아이의 언어 발달 검사를 함으로써 얻게 되는 실질적인 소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인 아이의 언어 기능 발달과 관련해서 말하는 능력과 관련된 브로카 영역, 그리고 듣는 수용 언어와 관련된 베르니케 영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검사 결과에 따라서 발달 격차가 났을 때 그게 불안이라던가 혹은 정서 폭발 문제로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선별해서 검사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내용을 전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수인재두뇌과학 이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